안녕하세요. 쭈니티비 쭈니빠
쭈니입니다.
오늘도 신비아파트 배틀을 시작하게 될 텐데요. 오늘은 쭈니 손에 있는 거는 뭘까요?
로봇입니다.
로봇입니다. 이제 쭈니는 로봇을 옆에 두고 이제 쭈니빠가 먼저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선택할 텐데요. 제가 눈을 감는 건 보이지 않을 겁니다. 대충 고르겠습니다. 순서 골랐습니다. 어? 저는 블랙 크라켄. 이제 쭈니님 골라주시죠.
저는 로봇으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 두 번째.
로, 로봇으로 여기 다 상다 하겠습니다.
아, 그럼 저는 로봇 다 덤비 되나요?
네, 여기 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덤벼보겠습니다. 제가 이길 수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리 쭈니 티비를 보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 한번 응원해 주시고요.
불가사리요?
불가사리는 모든 철을 다 먹었죠. 금속, 이 고철 덩어리 널 다 먹어버리겠다. 하하. 저는 귀염둥이 불가사리랍니다. 덤벼라 범블비.
잠시만요, 좀 빠졌다.
에, 빠졌다고요? 에, 로봇 나에게 덤비겠는가?
초음파 공격.
얌얌, 너의 팔을 먹었다.
어? 미니건 공격.
나는 지금 금속을 먹어서 엄청 커졌다. 이 작은 녀석아, 날 이길 수 있겠는가? 덤벼라. 뭐야? 어, 로봇 고철이구만. 완전 약해. 너무 약하잖아. 나 엄청 강력한 불가사리가 이길 수 있다고. 하하하하. 이 녀석 로봇 따위가 감히 이 불가사리님한테 덤비려고 하다니. 어, 너 부러졌군. 이럴 때는 금방 고쳐주마. 쭈니빠가 고쳐입니다. 훗! 한 번에 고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쾅 때리면은 쟤는 불이 난대요. 눈에 불이 나요. 그런데 약하죠? 이 녀석 넌 날 이길 수 없다고. 약하니까. 너 이름은 뭐냐?
나, 나, 내 이름은 에이아이다.
뭐라고? 넌 그냥 고철 덩어리야. 왜냐면 난 다 먹어버릴 거거든. 너 이름 따윈 중요하지 않아. 다 먹어버리겠다.
<laughs> 초음파 공격.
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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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얌얌얌얌얌, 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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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얌얌얌, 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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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얌얌얌. 자꾸 도망만 가는 거야. 그럼 한번 덤벼보겠다.
초음파 공격.
아, 초음파에 당하다니.
어떤 거 고를 거냐?
불가사리는 초음파에 당했습니다. 그럼 이제 나는 숨어버리겠다. 먹물 공격! 날 보지 못할걸?
나 우렁각시 소원.
네가 우렁각시를 어떻게 소환하냐?
우렁, 우렁각시 너, 너가 점액 발사해가지고 블랙크라켄 찾아.
너 고스트볼 없잖아.
내가 소환했다.
네가 어떻게 소환하냐, 블랙크라켄. 닌 나도 고스트볼이 없는데. 이 로봇 고철 덩어리가 어딜 감히?
고철이니까 있지.
헐, 고철인데 어떻게 고스트볼이 있어?
점액으로 찾아버린다.
으, 나 발견됐어. 어떡하지? 으아,
우렁각시 넌 가봐.
내가 나왔다. 댕, 댕, 댕.
주먹 공격!
멈춰야지. 댕댕댕이니까. 댕댕댕댕.
어, 시간이 다 됐다.
아, 뭐야. 넘어졌는데 왜 또 일어나는 거야. 현혹기도 당했다. 블랙크라켄 현혹기. 불가사리까지도 당해버렸어. 이제 안 되겠다.
우렁각시, 너 일로 와봐.
나는,
네, 너가 계속 나서야겠다.
난 동상비다.
점액 발사.
아, 저 맥이 내 몸을 감싸고 있어.
주먹으로 부셔주마. 난 쇠다.
와, 이 쇠 녀석 안 되겠다. 나에겐 토이마스터가 있다. 토이마스터.
점액 발사.
너 잡아버리겠다. 아, 토이마스터 상대가 안 되잖아. 이게 무슨 일이야.
<clears throat>
나는 그슨세.
그 순세 나만 있어도 되겠는데?
난 제주도에서 왔지.
미,
비를 맞아라.
그럴 줄 알았냐?
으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안 되겠다. 다란기로 해서 너의 눈을 뽑아버리겠어.
잠시만요.
예, 안경 써볼래?
아니,
너의 눈을 뽑아버릴 거야.
뽑아버리기 전.
나의 눈, 눈 레이저 공격을 하겠다. 눈 레이저 빔!
안 돼. 점액이라서 공간이. 으.
눈 레이저 엄청나게 강력하지.
점액 퓨.
으, 뭐야? 눈 레이저 빔! 으악, 아야야야. 안 되겠다. 내가 나왔다.
나도 소용은 없다.
나는 빨간 마스크, 마스크들.
소용할 수가.
여기 아래 있지. 이게 빨간 마스크야. 보이니? 빨간 마스크. 이거 입 아니야.
그렇게 정신 빨릴 때가 아니다.
빨간 마스크야.
점액 퓨.
아, 이게 뭐야. 언니 다 예뻐?
뭐.
아, 빨간 마스크도 쓰러졌어. 이길 수 있는 건 없는 건가? 안 되겠다. 언니의 복수를 내가 해줄게. 난 녹숙이. 화장실로 널 데려가겠다. 화장실로 따라와!
조명 발사 퓨.
아, 왜 자꾸 점액을 발사하는 거야? 화장실로 오라고!
초음파 푸.
아, 머리가 아파. 깨깨. 아, 도대체 무슨 일이야. 우리 계속 지고 있어. 언니들, 내가 꼭 언니들을 위해서 이겨줄게.
점액 발사 퓨.
춤, 춤도 못 췄어. 언니들, 내가 언니들, 아, 이름도 못 말했어.
조명 발사 퓨.
이 녀석, 나는
조명 발사 퓨. 아, 안 돼.
유에프오를 탔지. 슉, 슉.
유에프오 부셔버려.
너는 유에프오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날 부실 수 없어. 슉, 슉. 엄청 빠른 유에프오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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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유에프오 레이저 평평평평. 슉, 슉, 슉.
아, 맞다. 초음파.
으... 피해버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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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초음파를 어떻게 피해하십니까?
원래 유에프오는 엄청나게 빠르거든. 이건 유에프오를 타고 다녀.
유에 저 유에 유에 유에프오 점액 발사 퓨.
언노운이다. 언노운. 아, 내 유에프오가 무너졌어.
음파.
아, 피하지 못해. 깨꼬닥.
아무도 못 이기나.
안 되겠어. 나 이안이 엄청 빠르게 널 없애버리겠어.
점액 발사 퓨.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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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초음파 퓨.
이게 무슨 일이야. 너라도 쓰러뜨려야겠다. 왜 안 쓰러지는 거야? 이 녀석. 아, 아, 이안도 이길 수 없었던 건가? 저이 바보 같은 왕 녀석. 나 요하임이 없애주겠다. 난 요하임 너를 없애주겠다. 나 엄청나게 빠르고 힘이 강력하지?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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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초파
이, 아, 요하임은 쓰러졌다. 안 되겠다. 노래를 들려줄게.
초파
내 소리가 더 시끄럽지.
난 귀가 없는데?
아, 귀가 없나? 으.
아, 얘도 귀엽구나.
안 되겠어. 너를 다 먹어버리겠어. 개끼, 개끼, 개끼.
못 먹지.
아, 아, 뭐라도 먹으려고 했는데 개끼가 아무도 것도 못해서.
내 부활이가.
안 되겠다. 난 공을 찾는 구차기. 축구를 하자. 축구를 하러 왔다. 분신술. 축축, 축축, 축.
난
축구공 넣기. 슈.
다 쳐버려.
아, 이때다. 빨리 빨리.
골!
아, 구차기도 쓰러졌다. 안 되겠다. 난 메두사. 너를 돌로 만들어 버리겠어. 내 눈을 바라봐. 넌 성공할 수 있고, 내 눈을 바라봐. 넌 돌이 된다. 덤비라고 이 녀석.
랄랄랄랄랄랄랄 초파 공격.
어, 시끄러. 이게 무슨 일이야. 왜 자꾸 시끄러우게 만들지? 안 되겠어. 나는 해로 번개 충전을 해야겠어. 번개 충전!
뭐하냐?
번개 헤론 공격! 쉬! 번개 헤론이 너무 약해졌어. 후, 후.
누가 덤빌 것이냐?
안 되겠다. 최후의 수단이다. 나는 절골기 강철로 너를 다 뚫어버리겠어.
누가 최강이야? 내가 최강이다.
절골 절골 빔.
너 왜 가만히 있는 거야? 철골철골 트롤 펌프시. 이 녀석.
초음파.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 녀석 뚫리지 않고 초음파 때문에 내 머리가 너무 아파. 으, 나는 쓰러졌다. 안 되겠어. 너희들 내가 이겨줄게. 나는
별빛
큐피드 데빌 하늘을 날면서 너를 공격하겠어.
나도 하늘을 난다.
슈,
초음파.
슈아, 너무 시끄러워. 머리가 아파. 안 되겠어. 나는 번개 샌드맨. 아주 작은 게 왔지. 처음 보는 거지. 번개 샌드맨. 귀엽쥬? 번개 샌드맨.
여기 샌드맨 어디 갔지?
분신술.
어디 간 거야?
번개 샌드맨 번개 낙하.
초음파.
안 되겠다. 번개 샌드맨 초고속 이동.
너무 귀엽네.
번개 샌드맨 모래로 변신.
아바바바바바바.
으, 끄떡도 없잖아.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초음파.
으, 안 되겠어. 마지막엔 장산 타랑기다.
뒤 돌고 있어.
나야 나, 나야 나 주인공. 내가 하자는 대로 해야지. 이 녀석. 어, 근데 우리 친구들이, 어, 친구들아, 너 왜 너네 다 쓰러진 거야?
당황하지 마라.
눈빛 발사! 눈빛 뒤에도 눈빛이 있지. 눈빛 발사 빔! 하하하. 나의 속임수에 넘어가다니. 눈빛 공격이었다.
저, 초음파.
아, 난 시끄러운 게 싫다고. 으, 결국에 쭈니빠는 쭈니의 범블비에게 졌습니다. 으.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 재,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쭈니빠는 졸렸습니다. 아이고 피곤해. 바이바이. 그럼 쭈니빠, 쭈니 티비니까 쭈바?
어?
쭈바 어때요? 쭈바? 쭈니 쭈바.
쭈바.
아, 월, 월드 티비니까 월바? 쭈바가 좋아요? 월바가 좋아요?
쭈바요.
알겠어요. 쭈바 안녕.
쭈바.